소중한 모든 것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화재. 도료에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한 소재를 넣는 것은 어떨까? 질문과 시작된 한밭대 이화성 교수 연구팀의 기술 개발. 하나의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꾼다. 화재 예방을 위한 난연 페인트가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있다. 기존 난연 도료 첨가 물질을 분류해보면 비가연성 물질 첨가로 가연 성분을 희석하는 이산화 실리콘 등의 무기계 도료 조성물, 열, 가연성 기체, 산소 등의 이동 방지하는 보호막을 만들어 연소 반응을 지연시키는 대표적인 할로겐계 도료 조성물, 흡열 반응으로 주변 온도를 떨어뜨려 연소 반응을 지연시키는 대표적인 안티몬 옥사이드계 도료 조성물 등이 있다. 현재 개발된 난연 도료 조성물 등은 각각 커다란 단점을 가지고 있다. 흡열 반응으로 냉각 기능을 하는 안티몬 옥사이드계 도료 조성물 등은 높은 원가 상승 요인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어려우며 이산화 실리콘 등의 무기계 도료 조성물을 사용한 난연 페인트는 무게 증가와 접착력 저하로 종이 같은 얇은 곳에 도포 시 쉽게 균열이 일어나는 부작용이 일어난다. 그리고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할로겐계 난연도료 조성물은 화재 시 불연성 가스를 발생하여 산소를 희석 및 차단하지만 그 가운데 유독가스를 발생하여 흡입한 사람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 한밭대 이화성 교수팀은 보호막을 형성하는 방염 방법 중에서 유독가스가 나오지 않는 방법을 연구하여 열분해를 통해 이산화탄소 난연기체를 발생하는 엘에이치 오이에스 공일 첨가한 난연 도료 조성물을 개발하였다. 전체 조성물 백 퍼센트 중 엘에이치 오이에스 공일 비중이 영 점 일에서 십 퍼센트 함유되는 것이 특징으로 점성이 높아 종이 등 다양한 소재에 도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엘에이치 오이에스 공일은 열분해 온도 백이십 도 이상에서 이산화탄소를 발생시켜 가연성 기체와 산소 등이 이동하는 것을 차단시켜 연소 반응을 지연시킨다. 엘에이치 오이에스 공일 도료 조성물은 무기계 도료 조성물 등 과의 비교 실험 결과에서도 우수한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저희가 연구개발에 있어 중점을 둔 두 가지가 있는데 환경 친화적 제품 개발과 가격 경쟁력입니다. 저희 제품은 화재 시 이산화탄소 보호막으로 연소 반응을 지연시켜 유독가스를 발생시키지 않으며 페인트 내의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을 억제하여 환경 친화적입니다.
그리고 보통 난연성 페인트는 일반 페인트 대비 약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고가이지만 엘에이치 오이에스 공일 도료 조성물은 저렴한 원가로 제조 가능하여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며 시장 선점 효과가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본 기술은 난이도가 높지 않아 짧은 기간의 제품 개발로 단시간 내에 사업화 가능성이 높습니다.